우리 또 나띠는 IZ*ONE.
네. 네.
네, 또 친구가 있죠. 친구 누구죠?
네, 유리 언니랑 채연 언니. 네.
아, 아니면 어떻게 친해진 거예요?
아. 이제 연습생 같이 연습, 네, 같이 했었고요.
연습생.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네.
예, 예. 연습 같이 하고, 요즘에는 이제 또, 이제 연락 좀 잘해요?
네, 이제 사무실도 뵌, 네, 본 적 있어가지고, 같은 사무실이라서, 네.
예, 예. 어, 언니들이 뭐라고 얘기해줘요?
아, 축하한다고, 드디어 너가 나오는구나, <laughs> 이런 얘기를
아, 진짜.
진짜.
해줬습니다.
만약에 그러면 컴백 무대를 많이 봐줬죠, 언니들이.
네, 전화, 네, 와서 얘기도 하고 그랬어요.
예. 하, 얘기도 하고.
네.
모니터 무슨 평이 좀 있었나요?
아, 이제 노래가 이제 너다워서도 괜찮고, 네.
음. 아, 너다운 노래여서 좋고.
그리고 좀 아쉬운 부분도 이렇게 살짝 얘기해줬어요.
아, 그럼 찐친이네.
네.
찐친 맞네.
예, 예.
<laughs>
왜냐면, 아쉬운 부분 얘기 안 해주면 약간, 사람 약간 의심해야 돼요.
아, 맞아요.
맞아요, 이거.
어, 이 사람, 이 정도인가? 약간. 아, 아이고, 우리 조유리 씨와 우리 채연 씨는 친친이지만, 아무리 친해도 백만 원 중에 얼마큼?
뭐, 백만 원 줄게요.
오!
결국은.
아, 백만 원 중에 백, 레나 찐친 누구예요?